좋은 사람들이 돌봅니다. 우리사이. 우리 사이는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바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추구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자활사업에서 시작한 돌봄 서비스는 도움이 필요한 시대에 발맞춰 독립적인 공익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좋은 환경의 일자리 제공을 통한 경제적 자립을 돕고 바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좋은 사람들을 위한 우리 사이의 자랑스러운 서비스 브랜드를 소개합니다. 우리 사이는 돌봄 종사자의 자긍심 고취 및 서비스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우리 조합의 정체성을 반영하고 지역 주민이 공감하는 돌봄 서비스 브랜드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우리 사이가 독립적인 체계를 구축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형태가 없는 서비스의 체계를 벗어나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인의 삶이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사랑으로 돌봐드리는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 및 가사 간병 방문 지원 서비스 은빛 돌봄 서비스는 노년의 삶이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늘 곁에서 사랑으로 지켜드립니다. 함께라서 행복한 세상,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함께 누리는 사랑과 협력의 힘을 모아 희망을 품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맞이하는 소중한 마음을 담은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 아가마지는 전문적인 건강관리사가 아기뿐만 아니라 산모에 대한 정서적 지지 등 전반적인 산후조리를 도와드립니다. 요양보호가 필요한 어르신의 가정에 방문하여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을 제공하는 노인 장기 요양 서비스는 가족들의 요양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가정관리 서비스 내일처럼은 나의 일처럼 고객의 마음을 이해하여 보다 깨끗하고 잘 정돈된 상태를 위하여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 사이는 생애주기별 맞춤형 전문 돌봄 서비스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일자리가 안정적이지 않다라는 우리 어, 조합원들의 이해와 욕구를 반영하고 동시에 이용자들의 바른 돌봄을 실현하겠다는 그런 노력들의 하나로 조직 운영 원리를 협동조합 방식으로 운영하자.
좋은 돌봄, 상호 존중, 공공가치를 핵심으로 하여 브랜드 가치를 높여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돌봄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과 좋은 사이가 되도록 차별화된 자체 서비스를 통해 가족 같은 편안한 사이, 우리 사이가 되겠습니다.